별주부전.
너무 웃기다.
<laughs> 아, 배야.
하늘아, 하리야, 안녕.
얘들아, 왜 자꾸 하품해?
어제 계속 잠이 안 와서 못 잤더니
나는 하늘이가 자꾸 움직여서 못 잤지 뭐야.
너무 잠이 안 와서 그만. 미안.
자라 자라 잠자라.
어? 자라 자라 잠자라? 그게 뭐야?
응, 잠이 안 올 때 내가 거는 주문이야.
그래? 나도 해볼래. 자라 자라
잠자라.
정말 더 잠 오는 것 같아.
자라 자라.
얘들아.
딩동쌤.
그래 그래, 뭐 하고 있었어?
아, 하리랑 하늘이가 졸리다고 해서 잠이 안 올 때 할 수 있는 주문을 알려줬어요.
어머나.
자라 자라 잠자라.
자라 자라
잠자라.
난 또 너희들이 자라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계속 자라를 찾는 줄 알았지.
그런데 자라 이야기도 있어요?
그럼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무려 판소리라네.
듣고 싶단 말이야.
그래? 좋아. 그렇다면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야. 누가?
딩동쌤이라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딩동쌤의 이야기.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 속으로 딩동.
어시구야 좋다.
자, 옛날 옛날 별주부가 살았는데.
얼쑤.
아, 딩동쌤, 근데 별주부가 뭐예요?
별? 주부?
별은 한자로 자라라는 뜻. 주부는 옛날 어느 벼슬의 이름. 둘을 합해서 주부라는 벼슬을 가진 자라라는 뜻이지.
바닷속 용궁의 충성스러운 신하 별주부라고 한다네.
호수!
그러던 어느 날
어? 치!
바닷속 용궁의 왕인 용왕이 큰 병에 걸렸는데
호수!
어떡해?
자, 자, 난 왕이야. <laughs> 아유, 임금이 많이 아프도다. <laughs>
저 신하 나갑니다요. 용왕님, 저 팔을 좀 들어 올려주시지요.
팔은 왜요?
<clears throat> 저 지느러미를 들어 올려야 이 진찰 이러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요.
옳거니 옳거니. 자, 그렇다면 지느러미 오픈.
자, 그럼 진찰을 하겠습니다.
두근, 두근. 용왕 심장이 많이 아파.
용왕님 얼마나 아프신 거예요?
용왕님은 죽을 병에 걸리셨습니다요. 아이, 저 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 약을 드시면은 살 수는 있어요.
그게 뭔데요?
아, 저 그러니까 그게 <clears throat> 그 약이 이 바다에는 없어요. 저 그렇지만 저 대신 저 숲속 육지에는 있어요. 그것은 바로 토끼의 배에 있는 간입니다요.
토끼의 간이래. 근데요, 바닷속 동물들은 모두 바다에서만 살 수 있는데 어떻게 육지에 가요?
맞아. 물고기들은 물속에서만 숨 쉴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떡해?
하하, 바로 나 자라는 물속에서도 육지에서도 숨 쉴 수 있지. 내가 바로 이 자라가 토끼의 간을 구해오리다.
자라 올라간다. 자라 올라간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자라가 올라간다.
작은 머리를 세우고 등껍질 탄탄하고 다리는 꼿꼿하게 꼬리는 흔들.
자라 올라간다. 자라 올라간다.
자라 올라간다. 자라 올라간다.
송림 깊은 골로 한 자라가 올라간다.
자, 토끼가 어떻게 생겼나 볼까? 두 귀는 기다랗고 앞다리는 짧고 뒷다리는 길고 꼬리는 동글동글. <laughs> 뭐 이렇게 웃기게 생겼어. <laughs> 잠깐! 저것이 토끼인가?
두 귀는 기다랗고 뒷다리도 길쭉하고, 그런데 가만 보니 앞다리가 뒷다리만큼 길쭉한 것이.
아이, 뭐야. 토끼가 아니잖아.
뭐야, 나 염소인디.
토끼가 아니라 염소라네.
오호라! 쟤는 진짜 토끼 같은데?
토끼처럼 털이 복슬복슬. 그런데 가만 보니 두 귀도 짧고 다리도 짧고 꼬리는 기다란 것이.
어? 아니, 너구리? 아, 얘도 아니고 쟤도 아니면 누가 토끼란 말이더냐?
에, 넌 뭐야? 내가 어딜 봐서 토끼? 가서 잠이나 자라.
이번엔 너구리 올시다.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에도 가만 보니 두 귀가 기다랗고 앞다리는 짧고 뒷다리는 쭉쭉 뻗고 꼬리는 동글동글한 것이.
토끼잖아!
너 나 알아?
아이고, 당연하죠. 토 선생님이시잖아요.
저 선생님? <laughs> 기분 좋은데.
바닷속 용궁에 잔치가 열리는데 용왕님께서 토 선생님을 육지동물 대표로 초대하셨지 뭐예요. <laughs>
<laughs> 근데 난 헤엄을 못 치는데.
아이, 그거야 제 등에 타시면 되죠. <laughs> 우리 집으로 가자.
안 돼!
어휴.
왜 그래, 하리야?
지금 이렇게 용궁으로 가면 토끼는 간을 뺏기게 되잖아.
그러게. 토끼의 간을 꺼내려면 배를...
어쩌면 좋아.
모두가 걱정하는 대로 토끼가 용궁에 도착하자마자 꽁꽁 묶였는데
묶였는데 어서
어떡해.
토끼가 용왕에게 부탁하기를 부디 절 풀어주시옵소서.
나 용왕. 어호호, 옳거니 네가 토끼로구나.
네.
내 너의 간을 먹고 내 병이 낫는다면 너에게 큰 상을 내리겠노라.
죽고 나서 상을 준다고? 그게 무슨 소용이야?
얘들아, 우리 토끼가 풀려날 수 있도록 같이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
아, 토끼가 튼튼한 앞니로 줄을 끊고 도망가는 거야. 이렇게. 아니면 힘센 뒷발로 점프해서 도망치는 거야.
아이씨고.
아니야. 도망쳐도 물고기들이 빠른 헤엄으로 토끼를 붙잡고 말 거야.
어쩜 좋아.
이게 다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뭐야? 자, 과연 토끼는 살 수 있을 것인지.
어서.
이거 참 난감하네.
토끼야, 죽었니 살았니?
내가 여기서 도망칠 방법은 오호라, 그래 이거야. 용왕님, 지금 제 몸에는 안타깝게도 간이 없사옵니다.
어이, 뭐라? 아, 간이 없는 동물도 있더냐?
예, 제 간은 어떤 병이든 낫게 해주는 약이라 노리는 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깊은 산속에 간을 감춰두었죠.
네 말을 내가 어찌 믿을 수 있겠느냐?
정말입니다. 궁금하시면 제 배를 갈라서 확인해 보시죠.
아, <laughs> 이거 참 난감하네.
제가 토끼와 함께 육지로 가서 간을 가져오겠습니다. 야, 타. 토끼야, 네 간 저 위에 있는 거 맞지?
아, 잊고 말고 속고만 살았어. <laughs> 이 어리석은 자라야. 세상에 간을 빼놓고 다니는 동물이 어딨어? 속았대요, 속았대요.
어? 토끼야, 돌아와!
<laughs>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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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이거 참 난감하네.
<laughs>
나이스.
토끼 올라간다. 토끼 올라간다.
송림 깊은 골로 한 토끼 올라간다.
긴 두 귀를 세우고
뒷다리 탄탄하고
앞다리 꼿꼿하게
꼬리는 동글.
토끼 올라간다. 토끼 올라간다.
자라 내려간다. 자라 내려간다.
깊은 바닷속으로 한 자라가 내려간다.
얼쑤!
토끼 살았다.
이제 하늘이 하리는 졸리지 않은가요?
네, 안 졸려요. 아까는 잠이 올라왔다가 이젠 잠이 내려갔어요. <laughs> 잠이 내려간다. 잠이 내려간다.
아이씨고.
<laughs>